안녕하세요, 각골의덕천입니다. 야네들이 물건을 인식한다는 게 자리 배치를 바꾸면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 보면 마지막 통이죠. 마지막 통. 마지막 통인데 이 마지막 통에 자연스럽게 드나들던 벌들이 지금 자연스럽게 드나들지 못합니다. 이게 헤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주위에서 지금 헤매다가 자기 집을 찾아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앞쪽으로 저쪽으로 저쪽으로 갔다가 다시 온다는 얘기죠. 왜냐면 저그 집이 맞는데 변화가 생겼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아내들은 그걸 인식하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네 통까지, 여기 네 번째 통까지 벌들이 왔다가 다시 돌아가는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게 바로 이 어닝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래 어닝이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고 저 뒤에 차 있는 쪽에 있었어요. 근데 이 어닝이 이쪽으로 오면서 야네들은 자기 집이 방해를 받고 있는 거죠. 이게 자기 집 입구에 본래는 없었던 건데 무언가 생기니까 지금 헤맵니다. 벌이 다이렉트로 들어오고 나가던 것들이 나갈 때는 다이렉트로 나가지만 들어올 때는 한 번쯤 헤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어닝을 첫 번째 자리로 옮긴 이유가 말벌을 잡아야 됩니다. 여기서 말벌을 잡아야 되는데 해가 이 자리가, 지금 이 자리가 해가 마지막까지 뜨거운 햇살이 들어오는 자리예요. 이 자리하고 저쪽 끝들이 장판 깔아놓은 저 자리하고는 해가 마지막까지 들어와요. 근데 공교롭게 이 자리가 제가 있어야 될 자리입니다. 계속해서 말벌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햇빛을 가리기 위해서 어닝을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 놓은 거죠. 옮겨 놨는데 저 어닝 때문에 뒤에 벌이 헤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멀리서 보면 태가 나죠. 이게 마지막 벌통, 그 다음에 어닝. 이게 어닝 하나 때문에 자네들은 자기 자리를 잘 못 찾아가는 거죠. 헤매다가 찾아가는 겁니다. 요 어닝은 제가 햇빛을 피하기 위해서 요 자리에 앉아서 말벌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햇빛을 피하기 위해서 갖다 놓은 거고요. 해가 떨어질 때까지 여기가 햇빛이 딱 들어와 버려요. 물론 벌통은 그렇지 않은데 요 자리 자체가 그렇습니다. 요거는 주워온 거예요. 의자. 앉은뱅이 의자라고 그러는데 뭐 어디 부러진 데도 없고 말짱해요. 말짱한데 갖다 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앉아서 말벌을 잡기 위해서 주워 왔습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좀, 그죠? 아쉽죠? 아직도 멀쩡한 건데. 자, 이렇게 앉아서 바라보면 이런 시각이 나옵니다. 그러면 말벌이 드나드는 게 잘 보이죠. 제가 위에서 아래로 또 내려다보기 때문에 말벌의 움직임을 조금 더 잘 볼 수 있다. 근데 이 시각이 아니라 이렇게 앉아서 보면 이제 헷갈리죠. 정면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말벌인지 수벌인지 구분이 잘 안 돼요. 그러나 약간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면 그 말벌인지 수벌인지가 더 정확하게 보인다. 이게 좀 차이가 있고. 자, 오늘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벌들은 형상을 본다. 어떠한 물체를 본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자기 집이 본래 있던 것들이 없다든지 아니면 없던 것들이 생기면 야네들은 이렇게 헤맵니다. 자, 거즘 네 통 있는 데까지 이렇게 쭉 헤매죠. 헤매다가 들어갑니다. 왜냐면 어닝이 저 자리에 있었거든요. 차 앞에. 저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야네들은 어닝의 위치를 알고 있는 겁니다. 어닝의 위치를 알고 있고 자기 집의 위치를 간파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벌들은 자기장만 가지고 자기 집을 찾지 않는다. 장거리에서는 자기장만 가지고 자기 집을 찾아오지만 자기 집 근처에 오면 물건의 형상을 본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둘 다 처녀왕이죠. 처녀왕이니까 위에다가 다른 벌통과 똑같은데 다른 어떠한 물체를 올려놓은 거죠. 이 이유가 교미를 잘 받기 위해서 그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면 별로 차이가 없지만 이렇게 보면 다른 통과 전혀 무관합니다. 틀립니다. 그러니까 여왕벌이 나갈 때도 처녀왕이 나갈 때도 떠서 공중에서 돌 때 이걸 인식을 한다는 거죠. 이걸 인식을 하고 교미 받고 다시 들어올 때는 이걸 보고 들어온다, 이 얘기입니다. 물론 이 앞에까지 올 때는 자기장을 갖고 옵니다. 자기장을 갖고 오지만 정작 자기 집 앞에 와서는 형상을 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색깔, 그 다음에 모양새, 색이 녹색, 노란색, 파란색 구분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녹색, 노란색, 파란색은 구분을 해요. 그지만 그것만 갖고 구분하는 게 아니라 자기 집의 모양, 형태를 갖고 구분을 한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벌이 왔다 갔다 하는 이 안에를 헤집고 들어가면 벌이 뜨는 게 3m 정도를 뜹니다. 지상에서 3m 정도를 떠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죠. 내려다보고 다시 자기 집을 찾아서 들어갑니다.
바로 저그 집 앞에 왔던 놈도 사람이 지나가면서 방해를 해버리면 자기 집을 못 찾아요. 그러니까 한 3m 정도로 백을 합니다. 백을 하고 위로 뜹니다. 떠서 상공에서 다시 회전해서 다시 찾아 들어간다는 거죠. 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벌들이 생명이라고 그러죠. 부분 생명 이렇게 얘기하죠. 부분 생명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파란색, 녹색, 노란색은 구분을 합니다. 정확하게. 요 세 가지 색깔을 가지고 여러분이 처녀왕을 교미 나갔을 때 활용하면 좋죠. 자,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벌통 입구에, 야도 처녀왕입니다. 벌통 입구에 이렇게 파란색을 놨죠. 그러면 우리가 볼 때는 이 같은 위치에서 볼 때는 별반 차이가 없지만 상공에서 보면 전혀 다른 모습이 보입니다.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 볼 때는 전혀 다른 모습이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내려다보는 위치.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지금 처녀왕입니다. 처녀왕이다 보니까 앞에 노란색을 깔아놨죠. 자, 노란색, 녹색을 깔아놨습니다. 그럼 저거와는 색깔이 다르죠. 저건 파란색이고 야는 노란색과 녹색입니다. 그렇다면 여왕이 나갈 때 이걸 인식하고 나간다는 거죠. 아, 우리 집이 이렇게 생겼구나 라는 걸 인식하고 나간단 말입니다. 그래서 교미가 끝나고 들어올 때는 이 봉장 주변으로 올 때는 자기장을 가지고 옵니다. 자기 위치에 자기장을 따라오지만 봉장 입구에 다 와서는 이 형상, 색깔 이걸 보고 자기 집을 구분한다. 이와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와 같은 것도 이 형상 보고 들어옵니다. 아주 사소한 거지만 얘네들은 장거리에서는 자기장을 갖고 들어오지만 자기 집 근처에 와서는 모양새와 색깔을 반드시 구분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교미 받을 벌통은 여러분이 방금 저렇게 바꿔주면 좋죠. 저렇게 벌통 위에다가 뭐 다른 벌통을 올려놔서 크게 만들어 준다든지, 아니면 노란색, 녹색, 파란색을 갖다 올려놔준다든지 이러면 벌들이 좀 덜 헷갈리겠죠. 이렇게 보는 위치하고 조금 더 위에서 내려보는 위치하고는 보이는 게 다릅니다. 자, 이렇게 보는 거죠. 이게 시각입니다. 이게. 그럼 위에서 볼 때는 모두가 똑같잖아요. 약 3m 지점에서 제가 밑으로 지금 내려다 보는 건데, 3m 지점에서 밑으로 내려다 볼 때 형상이 다 보이는 거죠. 어떠한 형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떠한 색깔을 가지고 있는지.
그래서 색깔, 파란색, 녹색, 노란색 요 색깔, 그 다음에 그 자기 집 앞에서의 형상, 어떠한 모양을 갖고 있는가, 어떠한 모양을 갖고 있는가, 그게 벌들한테는 도움을 많이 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뒤에 의자의 녹색도 파란색도 마찬가지죠. 야네들이 지 위치에 왔을 땐 저 뒤에 파란색을 구분을 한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오늘은 뒤로 분봉해 놓은 벌통인데요. 분봉해 놓은 벌통의 둘, 넷, 다섯 번째 벌통. 자, 다섯 번째 벌통인데 현재 소비가 넉 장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추가를 해준 걸로 기억을 해요. 자, 추가를 해준 걸로 기억을 하는데, 보시면 이렇게 숯벌이죠. 숯벌을 전부 꺼내 놓고 있습니다. 지금 다 숯벌이에요. 숯벌을 다 꺼내 놓고 있고, 어린 유충 숯벌까지 다 꺼내 놓고 있습니다. 자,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야네들은 이제 분봉할 의사가 전혀 없다라고 똑같은 거예요. 또는 세대 교체할 의사가 전혀 없다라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숯벌을 모두 제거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렇게 그냥 입구, 벌통 입구만 보고서도 야네들의 어느 정도는 짐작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다른 벌통에 비해서, 다른 벌통 입구에 비해서 여기는 이렇게 숯벌을 많이 꺼내놨다는 말이죠. 그럼 야네들은 숯벌을 앞으로 키우지 않겠다, 나는 분봉 의사가 없다, 세대 교체를 안 하겠다, 이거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단지 우리가 쓰는 언어를 야네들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한테 전달을 안 할 뿐입니다. 아니요, 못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도 야네들 언어를 알아듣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야네들 말을 못 알아듣습니다. 하지만 야네들의 행동을 보고 우리는 짐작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 얘기는 사는 건 똑같다, 이 얘기와 마찬가지입니다. 야네들은 배만 부르면 끝, 종족 번역만 잘하면 끝, 이렇게 되죠. 이게 다란 말이죠. 사자가 배가 고플 때 영양을 잡아먹고 배가 부르면 나무 그늘 아래서 쉬는 게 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너보다 내가 좀 더 잘 사는 것처럼 보여야 하니까, 너보다 내가 더 좋은 차를 갖고 있으니까, 너보다 내가 더 좋은 집에서 사니까, 이러한 것들을 강조한다는 거죠. 이걸 이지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다 쓰잘데기 없다는 얘기죠. 야네들은 사는데 쉽게 말하면 우리 인간으로 따지자면 의식주 이렇게 세 가지를 분류하잖아요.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 그래요. 입는 거, 먹는 거, 이게 다라는 말이에요. 자기가 사는 집, 이게 다다. 모든 자연의 동물, 식물, 곤충 모두 똑같습니다. 이 의식주 세 가지만 해결을 하면 끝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나 인간은 그 차원을 뛰어넘는다는 거죠. 이 세 가지 외에 칠정오욕, 7가지 감정하고 5가지 욕심을 부려서 사람을 상하게 하고 자기 이익만을 취하려 하고, 그래서 싸움이 시작되는 거고 법이 필요한 겁니다. 태어날 때도 빈손으로 왔듯이 우리가 저승을 갈 때도 빈손으로 갑니다. 그건 뭐야, 저야 가진 게 없으니까 별 의미가 없죠. 그러나 역대적으로 역사의 오랜 역사를 들여다봐도 올 때 빈손으로 온 건 맞고 갈 때 빈손으로 오는 건 맞습니다. 그건 진리라는 거죠. 진리 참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욕심을 조금 더 내려놓는다면 벌을 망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장수 사과, 농약 사과, 오리지널 농약 사과, 고독성 농약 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